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차량 리뷰할 분 마스터를 모셔보겠습니다. 헤이 마스터.
예, 안녕하세요. 좋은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김상철입니다. 대한민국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EQ900 모델을 갖고 왔는데요. 자, 우리 청와대 의전 차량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자, EQ900 2017년형의 10만 4천 킬로 모델입니다. 등급은 3.8 GDI. 자, 3.8이 있고 3.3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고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3.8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3.3은 터보 모델이에요. 그래서 고급유 세팅이 되어 있는데 고급유를 넣을 수 있는 주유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찾아다녀야 되는데 저는 차는 편하라고 타는 건데 기름이 없는 상황에서 고급유 찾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EQ900은 우리 전 모델은 바로 에쿠스예요. 우리 에쿠스 같은 경우에 회장님 차, 그리고 아빠 차, 이런 좀 되게 굉장히 올드하고 되게 권위적인 차로 유명했었는데 이 제네시스로 바뀌면서 차가 굉장히 세련돼졌죠. 그리고 굉장히 스포티한 매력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는 연령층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연락 왔던 분들 중에서 뭐 30대 중반부터 있었고요. 그리고 70대까지 다양한 폭의 인기가 굉장히 많이 있는 모델입니다. 최근에 이제 보증 기간이 끝났어요. 그래서 끝나기 직전에 현대 블루엔지 가서 오일 점검을 맡았기 때문에 굉장히 상태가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외관 딱 보자마자 눈에 보이는 바로 이 프리미엄 브랜드 이 로고, 이 제네시스. 자, 그리고 밑에 이제 이 유리가 있습니다. 이 유리 뭐냐면 바로 라이더 센서인데 이 옵션이 굉장히 비싸요. 우리 걸어가다가 유리가 있으면 그냥 그릴에 유리가 있네, 그렇게 지나갈 게 아니고, 자, 이 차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 있는 고급 차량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옵션이 뭐냐, 그럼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게 하는 이 라이더 센서인데요. 이 옵션을 바로 스마트 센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전방 감지기가 있어요. 이 차량이 크기 때문에 우리 주차할 때 전방 감지기는 꼭 있어야지 좀 편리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이제 타이어 트레드, 이 정도면 한 60% 정도 남아 있어요.
한 주행은 한 15,000에서 2만 킬로 정도는 더 할 수 있는 차 상태이고요. 대형 세단은 무조건 검정색이 솔직히 좀 이뻐요. 관리가 어려워도 우리 대형 세단 뽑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가오잖아요. 가오는 검은색이 무조건입니다, 진짜. 자, 유리에도 이제 스톤 칩이나 깨짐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요. 우리 외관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차량이에요. 우리 EQ900은 회사에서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도 이력이 있는 차가 굉장히 많은데, 자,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예요. 자, 외관을 이렇게 살피면서 제가 좀 뭐 스크래치나 이런 게 있으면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진짜 전혀 없어요. 우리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을 굉장히 잘했던 분이 차량을 저희 쪽에 판매를 해 주셨습니다. 이게 뭐라도 좀 있어야지 설명을 드리는데 진짜 전혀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이 정도 모는 분들은 이제 골프를 보통 많이 치잖아요. 자, 이 차량은 골프백이 4개 정도가 들어가요. 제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폐쇄공포증이 있어가지고요. 우리 윤 팀장을 넣어야 되는데. 자, 그럼 실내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우, 이렇게 바로 걸리죠. 차는 바로 걸려야 됩니다. 그래 상태가 굉장히 좋죠. 자, 우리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량을 탈 때 문을 열면은 차가 이렇게 뒤로 가 있어요. 이게 바로 고급차의 상징이죠. 자, 그리고 고급차의 상징 하나 또 말씀드리면 바로 안에 가운데에 있는 이 아날로그 시계, 바로 고급차의 상징이고요. 자, 블랙 바디에 이제 실버 크롬 버튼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고급스러움의 완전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기어봉도 기존 차량과는 다르게 이제 굉장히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기어봉이 되어 있죠. 그리고 DIS, 조그 셔틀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열선 통풍, 조속도 열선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루링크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약 9,000원 정도 사용료를 내면 핸드폰으로 시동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어요. 자, 사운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이제 반자율 주행이 돼요. 그래서 이제 고속 주행할 때 전방만 주시를 해주시고, 그리고 핸들에 손만 얹혀 주시면은 자, 반자율 주행 굉장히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고급차라 그래서 스마트 센스 옵션을 꼭 넣어야지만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들어가 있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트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가죽 눌림이 그렇게 뭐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그리고 흡연한 흔적도 없습니다. 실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자, 우리 핸들에는 paddle shift가 있어요. 그래서 대형 세단처럼 편하게 운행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가끔씩 fun driving을 느끼고 싶을 때는 이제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막 쏘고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3.8에서 충분한 CC가 받쳐주기 때문에 차도 굉장히 밟는 대로 잘 나가죠.
자, 우리 이제 2열 뒷좌석이에요. 이게 EQ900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뒷좌석이죠. 이 공간. 제가 이렇게 반듯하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약간 편안하게 앉았어요. 약간 엉덩이도 좀 앞으로 빼면서. 그런데도 이제 이 legroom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자, 이렇게 시트를 왔다 갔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바로 walk-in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이죠, 이거는. 자, 뒷좌석 열선도 있어서 뒤에 타신 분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우리 패밀리카로도 굉장히 적합해요. 혼자 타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게 우리 대리기사님을 불렀을 때도 뒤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 있죠. 자, 우리 기생충 보시면은 이제 뒤에 이선균 씨가 이렇게 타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EQ900인데 코너링이 훌륭하시네. 뒷좌석을 배려 중에 하나가 또 뒤에 글라스가 이렇게 있어요. 누르시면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요즘 다소 좀 얼굴이 약간 좀 나이 들어 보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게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죄송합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제네시스 EQ900 17년형의 10만 4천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한 3천만 원 정도로 정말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많은 걸 누릴 수 있는 차가 아닌가. 단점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전면부는 G80과 좀 비슷해요. 그리고 후면부는 기존의 에쿠스 차량과 좀 비슷하죠. 그래서 좀 너무 독창성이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싶을 수 있는데, 요즘 차가 다 이렇게 비슷하게 솔직히 나오잖아요. 아무튼 이쁜 부분만 이렇게 다 접목을 시켜서 이 전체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